예, 울산시민연대 상근활동가 송가득입니다. 예, 반갑습니다. 예. 예, 이번 발표는 울산시민연대의 디지털 전환에 대해서 준비를 했습니다. 예, 이 정도의 변화가 이루어졌다. 예, 우리 단체가 PPT가 이 정도 바뀐 것처럼 변화했다. 그런 거를 좀 표현해 봤습니다. 일단 뭐 저희 그 사무처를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면, 저희 사무처에는 총 4명의 상근 활동가가 활동을 하고 있고요. 그나마 제가 요런 IT 쪽에 좀 관심이 많아서 자동으로 누가 시킨 것도 아니지만 제가 담당이 되었습니다. 저희 단체를 소개를 좀 드리면, 울산 경실련하고 참여연대가 합쳐져서 2007년에 울산시민연대가 출범을 했습니다. 울산의 사회 불평등 해소랑 참여 민주주의 실현을 목표로 활동을 하고 있고, 아까 뭐 대구도 그랬지만, 대구 참여연대도 그랬지만 저희도 0%의 정부 지원금과 100%의 그 회원 후원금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이유는 적혀 있다시피 해야 할 말은 다 하자. 네, 지원금 받고 이러면 못할 말도 있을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해야 할 말은 다 하자라는 생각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저희 IT 지원 사업이 저희가 2021년에 제가 5월 달인가? 5월 전에 저희가 지원을 받았죠. 제가 사실 그 저희 단체에 온 것도 2020년에 왔거든요. 그래서 코로나가 한창 막 창궐할 시기였습니다. 오자마자 이런 고민이 생겼는데 회의가 많습니다. 뭐 위원회 회의도 있고, 그 다음에 뭐 지역 모임 회의도 있고, 연대사업위원 회의도 있고, 코로나19 이후로 오프라인 모임이 좀 어려워지게 됐죠. 예, 그리고 두 번째 고민. 2020년 울산시 당초 예산안 평가 최종 완성본 파이널 확정, 진짜 마지막 최종 수정 3차 최종본 HWP. 그러니까 이거는 뭐 우스개로 썼지만 이 밑에 사진은 진짜입니다. 예, 실제로 작성 이렇게 됐거든요. 버전이 0.2부터 시작하죠. 그래서 0.9.0까지 가는데, 예, 이런 그 협업이 좀 어려웠습니다. 한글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막 날아가는 경우도 생기고, 이름이 똑같으면 날아가고 막.
그리고 저희가 이제 인수인계를 받을 때도 개인 외장 하드 하나씩 다 구매를 해서 그걸로 자료를 넘겨주고 하는 방식으로 인수인계도 이루어지고, 하여튼 협업 및 데이터 보관의 문제도 좀 있었습니다. 앞에 데이터들을 다 모으는 방식이 좀 공유가 잘 안 됐던 거죠. 네, 요거는 세 번째 고민입니다. 네, 새로운 콘텐츠 제작을 시도할 수 있는 환경이 아니었다. 사실 저희 울산시민연대는 보도 자료를 내고 뭐 신문 기사에 등 나오고 뭐 그리고 기자회견을 하고 이런 방식으로 이루어졌었는데 컴퓨터가 정말 버벅이었습니다. 뭐 이런 화면이 자주 떴죠. 그래가지고 저희 그 상근 활동가 중에서는 그 경력 10년 이상의 그 시각 디자이너도 계십니다. 계시는데 컴퓨터 버벅이니까 예, 어떤 컨텐츠 제작하는데 되게 애로가 많았습니다. 정말 그 뭐 한글이 멈춘다는 거는 좀 오바긴 한데 그래도 문서 양이 많으면 멈추기도 하고요. 그 포토샵 같은 건 정말 자주 멈추고 하여튼 뭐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. 이런 고민의 결론은 네, 디지털 전환이 필요하다. 그리고 이런 디지털 전환을 하려면 뭐가 필요할까 생각을 해보니까 예, 돈이 필요하다. 돈이 예, 왜 돈이 필요한가 생각해보니까 어떤 금전적인 어려움이 있으면 어떤 시도조차도, 그러니까 그걸 생각하는 것 자체도 힘든 겁니다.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저희는 100% 그 회원분들의 돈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그 돈을 함부로 막 쓴다는 건 아니지만, 근데 이게 계속 우선순위에 계속 밀리는 거예요. 이런 디지털 전환 같은. 왜냐하면 굳이 이거 안 해도 운영은 지금까지 됐었으니까. 근데 좀 더 효율적으로, 좀 더 효과적으로 이렇게 운영을 하고 싶으니까 디지털 전환을 하고 싶은데, 근데 그 돈, 예, 금전적인 어려움이 있었습니다. 그때 빛을 만나게 됩니다. <laughs> 예, 지원, 그 모집 공고를 보고 과연 될까? 왜냐하면 워낙 좀 이렇게 뭐랄까, 지원해 주시는 부분들이 좋아서, 많아서 될까 했는데 됐습니다. 신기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만났습니다. 예, 저희 지원 내역은 고사양 데스크탑 PC, 예, 빛이 쫙 나고 있습니다. 예, 고사양 게이밍 노트북, 예. 그리고 스트리밍용 캡처보드를 받았습니다. 그리고 예, 괜찮아, IT는 재밌어 강의도 들을 수 있었죠. 누굴까요? <laughs> 예. 오늘 그 뭐지 맨날 영상으로 보고 전화만 계속 하다가 오늘 처음 뵀습니다. 너무 반가웠어요. 예. 예, 그 저희들의 그 이런 지원을 통해서 이루어진 변화입니다. 일단 먼저 그 현금 말고 현물을 지원하는 방식이 좋았습니다. 왜냐하면 우선순위가 낮다 보니까 현금을 지원받으면 이게 또 후순위 밀려서 안 살 수도 있는 거예요. 이런 이런 이제 제품들을 못 살 수도 있는데, 물론 제품을 살 수 있도록 그렇게 기준을 만들겠죠. 하지만 우선순위가 계속 밀리면 아무래도 그 지원받는 게 되게 효과적으로 사용 못할 가능성이 좀 컸겠죠. 그래서 현물을 지원해주는 방식이 좋았습니다. 그리고 비용적 부담이 줄어들어서 어떤 시도해볼 수 있는 여지가 생긴 거죠. 그래서 꿈을 꿀 수 있게 되었다. 네, 그리고 연쇄 효과가 일어났습니다. PC를 구매하는 비용을 절약하다 보니까 대형 TV 구매가 가능했습니다. 그래서 소규모 화상회의, 뭐 사무처 회의에 종이가 절약되고 온라인 강연회가 개최 가능하게 된 거죠. 예, 이렇게 TV가 있으니까 PC도 좋고 뭐 TV도 있으니까 소규모 화상회의가 개최하게 됐습니다. 예. 그리고 저희는 주간 회의 때 무조건 그 프린트를 했었거든요. 프린트를 해서 그 4명이서 각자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서 이렇게 나눠주는 형태로 회의를 했었습니다. 그런데 지금은 모니터를 보면서 TV를 보면서 회의를 하는 거죠. 예. 종이가 아주 절약 많이 됐습니다. 정말 저게 한 요 정도 돼요. 지금까지 쌓인 게 제가 2020년에 와서 지금까지 쌓였던 게 이 정도 되거든요. 근데 그 정도로 많이 종이를 절약하게 됐습니다. 예, 그리고 온라인 강연에도 개최가 가능하게 됐습니다. 안에 그 TV 안에 보시면 약간 그 뭐지 IT는 재밌어를 좀 약간 따라해서 한번 해봤습니다. 예, 그래서 PPT 화면도 띄우고 예, 얼굴도 나오게 해서 해봤습니다. 예, 그리고 아까 뭐 외장 하드로 이렇게 인수인계하는 방식을 IT는 재밌어 강의를 보고 좀 시도를 해봤습니다. 해서 지금 그 workspace죠? 맞나? 그거를 workspace, 구글 workspace를 이용해서 지금 자료를 모으고 있고 회의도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조금 진전된 디지털 전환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디자이너 경력이 많으신 그 활동가께서 아주 정력적으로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. 예. 웹자보도 많이 만드시고, 예, 영상 제작도 하고, 그리고 그 디자이너 분께서는 그 소식지도 직접 편집을 하시거든요. 원래는 이 소식지를 외주를 줬습니다. 근데 이 디자이너 분께서 소식지도 작업이 가능하신 분이라서 직접 하고 계시고, 저거 작업할 때 컴퓨터가 많이 뻗었었어요.
근데 아주 원활하게 하고 계십니다. 저희 최모 활동가십니다. 이분께서. 네. 그리고 여러 가지 새로운 시도들을 해보고 있습니다. 왼쪽 같은 경우에는 그 유튜브 라이브 스트리밍 한번 해봤거든요. 뭐 보신 분들은 많이 없지만, <laughs> 예, 그렇지만 예, 뭐 사실 이렇게 하다 보면 이렇게 자막도 넣고 해야 되잖아요. 근데 전혀 그런 거 없이 그냥 해봤습니다. 그냥. 네. <laughs> 그리고 저희 정기총회도 온라인으로 진행을 해봤습니다. 그러니까 요런 카메라라든지 그 다음에 저 뭐지 마이크라든지 요런 거는 그 울산 시청자 미디어 센터에서 대여를 해서 했습니다. 요거를 대여하기 전에는 그 강의 수강을 해야 되더라고요. 수강을 해서 그 자격을 얻은 다음에 예, 대여가 가능해서 <clears throat> 예, 대여를 해서 요런 시도를 해봤습니다. 이 온라인 스트리밍을 할 때는, 라이브 스트리밍 할 때는 그 아까 캡처보드가 예, 그거를 이용을 했었고요. 플러스 알파로 회원들의 관심과 지원을 받게 되었습니다. 뭐냐면 컴퓨터는 괜찮은데 그 빔 프로젝터가 4:3 그 해상도에 되게 좀 안 좋았거든요. 그래서 노트북이랑 되게 많이 버벅거렸어요. 그래서 요거를 바꿔주시겠다 해서 스크린도 와이드로 바꾸고 빔 프로젝터도 와이드로 저희들이 기증을 받았습니다. 받고 난 뒤에 그 남은 그 빔 프로젝터 가지고 저렇게 캠페인도 진행을 했습니다. 다 모두 그 회원들의 관심과 지원 덕분입니다. 네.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사실 그 앞에 되게 전문적인 말씀 해주셔가지고 사실 뭐 꿀팁 뭐 이런 것 사실 제가 다 인터넷 그냥 찾아보면 다 꿀팁이라 가지고 <laughs> 예, 딱히 이렇게 제가 뭐 나눠드릴 게 있을 것 같진 않고 예, 첫 번째는 이호 지금 보시면 씨앗이 나옵니다. 이 씨앗에 들어있는 가능성, 그리고 요 씨앗을 뿌리는 것부터 좀 해보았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. 그러니까 뿌리지 않으면 아예 그 안에 있는 가능성을 열어보지를 못하잖아요. 근데 사실 저희도 씨앗을 갖고 있었지만 어떤 뭐랄까 금전적인 문제라든지 그리고 어떤 회원들의 시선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때문에 감히 시도하지 못했던 부분들을 그래도 우리 이 빛을 만나면서 시도를 해볼 수 있었다. 예를 들어서 뭐 웹캠이 필요하냐 뭐 이렇게 질문하면은 사실 뭐 스마트폰으로 하면 되지 이러면서 웹캠 안 살 수도 있잖아요. 근데 웹캠에다가 OBS 스튜디오를 물리면 또 아까 그렇게 이제 그 강의 같은 것도 좀 깔끔하게 진행을 할 수 있고. 근데 제가 만약에 웹캠을 안 샀다면 OBS 스튜디오라는 어떤 프로그램의 존재 자체도 몰랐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먼저 좀 시도를 해보는 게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. 왜냐하면 시민단체로서 좀 시도하기가 좀 어렵잖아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참기름을 만들려면 요 조그만 씨앗 같은 깨를 정말 많이 모아야 참기름을 짤 수 있잖아요. 사실 컨텐츠라든지 이런 부분들 참 예쁘고 좀 이렇게 보기 좋게 만들면 좋긴 하겠는데, 저희 입장에서는, 저희 단체 입장에서는 쉽지 않거든요. 그게 뭐 상근자도 적고 하니까. 그래서 제가 계속 좀 얘기하고 있는 게 뭐냐면, 쉽게 쉽게 만들 수 있는 작은 것들부터 꾸준하게 해보자. 그래야지 사람들이 좀 봐주지 않을까, 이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. 그래서 예, 요 두 가지 말씀 드리고 싶었고, 예, 고맙습니다. 잠시만요. 얘기 더 끝났어요. 예. 예. 사실 디지털 전환에 대해서 좀 이렇게 막상 좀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고, 그런데, 이런 것들이 좀 더 쉬운 것으로 인식이 되고 또 우선순위가 좀 상위 랭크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, 예, 오늘 <laughs> 예, 사례 발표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